처음에는 오클리 아이자켓으로 선글라스를 시작했다가 오클리 선글라스를 찾아보니까 아 이게 너무 멋져서 꽂혀서 구매를 하게 된 겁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. 네, 왜 건방지게 선글라스를 끼고 인사하냐 라고 하실 수 있겠죠? 왜냐면 오늘의 컨텐츠가 바로 이 선글라스를 설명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. 보이시나요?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달릴 때 주로 이 선글라스를 끼고 달리는 모습을 영상으로 기록을 했는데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선글라스 뭐냐, 고글 뭐냐 라고 질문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매번 답글로 설명을 해드렸지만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먼저 쓴 모습을 다시 한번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런 선글라스입니다. 보면은 렌즈가 좀 연하죠? 연해서 저녁 때도 쓰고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뭔지 말씀을 드리자면 오클리의 몬스터독이라는 선글라스입니다. 보면은 이렇게 오클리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. 좌우로 들어가 있고 이 안쪽에 보면은 몬스터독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. Made in 유에스에이 제품이고요. 보면은 이 제품은 굉장히 볼드한 실루엣이 매력적인 선글라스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썼을 때 얼굴을 상당히 많이 가리거든요. 그런데 눈을 다 가리는데 멀리서 보였을 때 이 실루엣이 굉장히 멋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게 너무 멋져서 처음에는 오클리 아이자켓으로 선글라스를 시작했다가 오클리 선글라스를 찾아보니까 아 이게 너무 멋져서 꽂혀서 구매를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러닝 대회 나가서 사진 찍었을 때 아이자켓을 쓰고 있었는데 요새 찍힌 사진을 보면은 거의 이거를 쓰고서 뛰었어요. 자, 그래서 가장 궁금해하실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십사만 원에 구매를 했고요. 이 제품 자체가 이미 단종이 된 모델입니다. 이게 이천삼 년도에 발표가 된 제품이라고 하네요. 방금 찾아봤는데 그러고 나서 단종이 되었고 현재는 공식적인 루트로는 판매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빈티지 매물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도 중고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 렌즈도 정품이 아닙니다. 그런 점은 감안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구매를 하느냐 하면은 중고거래하는 플랫폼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가장 많이 알려진 중고거래 플랫폼 당근마켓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매물 자체가 뭐 흔히 널린 것이 아니니까 당근마켓으로는 운이 좋으면 구매를 할 수 있겠지만 쉽지 않죠. 그래서 주로 패션을 중고 거래하는 플랫폼인 후르츠 패밀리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플을 한번 보자면요, 이렇게 중고거래를 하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이렇게 오클리의 몬스터독으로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매물들이 쭉 나와요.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들이고 지금 매물 자체는 많이 없는 것 같네요. 얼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만 원대부터 십만 원, 삼십만 원대까지 가격은 다양합니다. 이게 중고거래라는 특성상 사실 가품이 있을 수도 있고 퀄리티를 보장이 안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러나 오클리 선글라스들 자체가 과거에 iconic한 안경들은 주로 이렇게 중고거래로 된다는 점을 감안을 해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후르츠 패밀리 어플 말고도 또 다른 중고거래 어플 유명한 게 있잖아요. 그건 바로 이 번개장터라는 어플입니다. 번개장터도 패션 중고거래 플랫폼으로 유명한 어플인데요. 여기서도 많은 오클리 선글라스 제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몬스터독을 검색해보면 역시나 매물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후르츠 패밀리와 주로 많이 겹쳐요. 그런데 가격대를 보면은 번개장터가 좀 더 높은 점이 있거든요. 아무래도 수수료를 좀 더 떼가는 것 같은데 같은 판매자들이 올리는데 번개장터의 가격을 좀 더 높게 올리더라고요. 하지만 번개장터가 좀 더 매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매물의 종류가 많고 그래서 후르츠 패밀리에 없는 매물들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이십사만 원에 구매를 했고 지금 이 알이 색깔이 연한 것도 몇 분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일부러 이렇게 알이 연한 걸 골라서 구매를 했어요. 사실 이 실루엣 자체가 너무 멋지지만 저는 이미 아이자켓 선글라스가 두 개나 있어서 낮에 쓸 거는 이미 있고 밤에도 이 바람을 막고 벌레를 막아줄 수 있는 선글라스가 필요하다 생각을 했는데 딱 마침 이렇게 색상이 진하지 않은 게 있길래 구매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더라도 시야를 많이 가리지 않습니다. 그런데 렌즈를 따로 구매를 해서 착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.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은 모델에 알맞는 렌즈를 제작해서 판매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렌즈 가격은 육만 원 정도 하는데 저 한번 그것도 구매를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렌즈가 있어요. 이거는 변색 렌즈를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은 투명한데 한번 이렇게 햇빛을 맞으면 아, 덜 진해졌네. 햇빛을 맞으면 진해지는, 지금 이거보다는 더 까매지는데 지금 오후 여섯 시다 보니까 덜 까매졌거든요. 근데 아무튼 변색이 되는 렌즈를 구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굳이 제가 안 끼는 이유는 이거는 사실 너무 반짝거려 가지고 보면 엄청 반짝거리죠. 이거는 이 정도인데 이거는 이렇게 반짝거려서 생각보다 많이 안 쓰고 있어요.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낄 수도 있고 해서 질리면은 또 색깔이 있는 렌즈로도 낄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중고거래라는 거는 좀 감안을 해야 돼요. 자세히 보면은 여기 까졌죠. 이 마크가 까져 있어요. 그리고 오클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부분에 오클리라는 각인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지워지지 않은 모델들도 있거든요. 그런 게 좀 더 상태가 좋은 겁니다. 그런 것들을 구분을 해서 알맞게 자기한테 필요한 컨디션의 제품을 구매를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딱 썼을 때 모자랑 맞춰서 썼을 때 비주얼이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스포티한 선글라스이지만 러닝을 목적으로 나온 제품은 아닙니다. 그래서 시야를 이런 부분이 가리는 것도 사실이고, 그리고 저처럼 코가 낮은 광대가 좀 있는 동양인 얼굴형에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광대가 닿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달릴 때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. 흔들리지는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막 무겁지도 않지만 이 시야 자체가 엄청 트이거나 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난 러닝을 위한 기능이 좀 더 중요하다. 그렇다면 이 제품을 추천하지 않습니다. 제가 추천하고 싶은 분들은 이 모양이 멋있어 보인다고 질문을 하셨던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이 썼을 때 스스로의 만족감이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이렇게 모자 위에 얹어도 이 패션으로서 기분이 좋아서 많이 이러고 다닙니다. 그리고 이거 말고도 오클리 빈티지 매물로 유명한 제품들이 많이 있거든요. 오클리의 미뉴트, 스카 이런 제품들은 좀 더 알이 작고 좀 더 날렵한 쉐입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몬스터독 말고도 몬스터 펍, 팻캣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이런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좀 더 구매를 하려고 계속 보고 있는데 사실 돈이 많이 드니까 참고 있는 편입니다. 그런데 만약에 매물로 나온 제품들을 구매하는 게 꺼려진다 하면은 당연히 지금도 오클리의 선글라스들이 새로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 오클리의 아이자켓 리덕스, 이거는 예전 제품을 복각을 해서 새로 나온 제품이라서 이거로 입문을 했거든요. 이거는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 그리고 딱 눈에 달라붙어서 시야도 좋아서 달릴 때 쓰기도 좋아요. 그래서 저 이거 사고 너무 좋아서 처음에 작년에 리뷰 영상도 올렸었거든요. 이거는 특히 이렇게 모자 위에 올려서 다니는 게 너무 멋져서 작년 여름에 내내 이러고 다녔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블랙 컬러가 한창 있다가 그 뒤로 실버 컬러도 풀렸거든요. 그래서 이 실버 컬러도 구매를 했었습니다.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멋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이렇게 좀 더 이게 눈에 띄고 인상적이긴 하죠. 근데 이게 호불호가 명확하다는 점, 이런 느낌입니다. 외계인 같나요? 그래가지고 이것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작년에 대회 나갈 때 막 쓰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찍힌 사진 보면 이렇게 딱 쓰고 있는데 그게 너무 스스로에게 도취되는, 아 멋있다 말했었어요. 그랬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많이들 쓰시니까 익숙한 제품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 블랙 컬러와 실버 컬러의 차이점이 있습니다. 렌즈가 달라요. 이거는 편광이 없고 이건 편광이 있습니다. 편광이라는 건 난반사되는 빛들을 막아주는 거라고 하거든요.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, 그래서 이거를 쓰고서 이 낚시 같은 거 가면은 물이 빛이 난반사되는 것들을 막아줘서 물속이 잘 보인다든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자켓 말고도 아이자켓이 지금 오클리에서 엄청난 베스트셀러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데 뭐 오클리의 스트로, 뭐 이비제로 이런 것들을 지금 현재도 계속 발매를 하고 있는 러닝에 적합한 선글라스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도 나름 멋지다고 생각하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나는 이런 아이자켓이나 몬스터독 같은 bold한 그리고 약간 cybertic한 shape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좀 있지만 오클리 세티스파이 협업한 아이자켓도 있고요. 플란타리스라는 제품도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건 가격이 더 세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플란타리스라는 제품을 보고서 아 진짜 멋있다 했는데 아 이 가격이 좀 고민인데 하다가 다행히 구매욕을 좀 억누를 수 있어서 지금은 찾아보지 않고 있고, 그래도 예전보다는 가격이 좀 내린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, 만약에 저처럼 이 오클리의 제품들이 멋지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빈티지를 구매를 하시는 것도 정말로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. 아 근데 기능적으로는 루디나 백 퍼센트 그런 것들이 좋을 수는 있습니다. 이거는 알지만 쓴다는 거, 멋을 중요시한다면 저 같은 선택을 하셔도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추천하실 만한 제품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.